네, 안녕하세요. 코인 농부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월 삼일 황금 연휴의 시작이죠. 동시에 자, 민족 역사의 시작을 의미하는 개천절입니다. 자, 물론 쉬는 날은 맞지만요. 근데 이렇게 휴일에도 수익 챙길 땐 챙겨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급하게 또 추천 코인 하나 가져왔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 코인이니까 자, 이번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보방 실시간 단기 수익부터 바로 오픈하자면요. 자, 다 구월에 잡은 겁니다. 여러분들 얼마 안 됐어요. 자, 에이더블유이 무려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뿐만 아니라 드리프트 십칠 퍼센트, 베라체인은 잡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삼 퍼센트 먹고 있고요. 수익코인 십이 퍼센트, 카이토 삼십오 퍼센트, 자, 그 다음으로는 에이셔 칠십사 퍼센트, 아반티스 십 퍼센트, 웜홀 삼십 퍼센트, 마지막 펌프펀 약 팔 퍼센트 수익까지 이렇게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연휴지만 제가 영상도 녹화하는 만큼 특히 이 정보방은요 단 하루도 쉬지 않아요. 삼백육십오 일 어떤 날이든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수익 챙기실 분들 지금 고정 댓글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셔서 타점이라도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이더리움 코인 가져왔습니다. 이거 이더리움 정말 유명하죠. 시가총액도 비트코인 다음으로 높은 코인인데, 근데 이 이더리움을 좀 크게 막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가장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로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에요. 그래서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꼭 이더리움만큼은 소액이라도 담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. 왜냐면 어차피 장기로 볼 거라서 단기적으로 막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. 일단 살펴보면은 자, 주요 이평선들 있죠. 노랑 색깔 육십 일, 녹색깔 백이십 일, 파랑 색깔 이백 일 이평선 여전히 이렇게 정배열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데, 단순히 또 정배열로만 해도 좋지만 뭐냐, 지금 이렇게 간격이 점점 벌어지고 있죠. 상승 추세에서 이 정배열 이평선들의 간격이 넓어진다는 거 혹은 넓다는 것은요, 그만큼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최근 같은 경우에도요, 여기 육십 일 이평선을 잠깐 이탈을 했지만 곧바로 회복하면서 어제 같은 경우 무려 사 점 삼육 퍼센트에 달하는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다시금 요 육십 일 이평선 위로 안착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. 동시에 요 오백구십만 원 주요 매물대도 기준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육십 일 이평선과 오백구십만 원 매물대는 정말 훌륭한 지지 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아래쪽에도 각각 제가 미리 가로줄 그어드렸죠. 여기가 또 핵심 지지대가 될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어차피 장기 투자라서 뭐 몰빵할 필요도 없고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거고요. 여기서 만약 내리더라도 요 오백이십만 원 매물대에서 또 추가 매수도 할 수 있고, 또는 또 사백오십만 원 매물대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평단가 관리하면서 뭐 물타기든 불타기든 해나가면서 결국에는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거, 바로 이더리움 코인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오백구십만 원 매물대는요, 단순한 매물대가 아니라 또 이전 분들 기준의 그런 매물대라는 거예요. 보이시죠? 이전 고점 돌파 후 retest 가능성도 있어요. 이렇게 계속 올라준다면은 이대로 이제 retest 반등에 성공하며 진짜 본격적인 상승, 이더리움 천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되겠습니다. 어쨌든 이더리움 뭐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지난 사월 달에 잡았어요. 사월 달부터 말씀드렸고, 중간중간에 지금 추가 매수하기 좋다, 불타기 하자, 물타기 하자, 정말 많은 말씀 드렸습니다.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저는 불타기를 좀 했었고요. 그래도 오십일 퍼센트예요. 보고 계시죠? 이런 식으로 장투하는 거예요. 지금 육 개월 됐어요. 육 개월인데 진짜 아무런 걱정 없이 오십 퍼센트다? 이거 앞으로 더 쏠 거니까요. 진짜 무조건 하셔야 돼요. 팔백만 원까지만 가도 지금 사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오늘 이더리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시월 삼일인데 자, 시월 육일 있죠. 이 추석 당일 이때도 영상 올릴 겁니다. 업로드 예정이니까 자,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단 하루도 쉬지 않아요. 매일매일 제가 상승 유력한 급등 코인들 다 잡아드릴 겁니다. 그것만 참고하셔도 남들처럼 똑같이 쉴 때 추가적으로 이게 돈을 버는 거죠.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